네, 오늘은 일요일인데요. 그냥 하염없이 발길 닿는 대로 왔는데 어떻게 오다 보니까 이 파주 월롱산 입구에 왔습니다. 네, 한적합니다. 또 예삼이랑 저는 이런 또 등산 이런 걸 좋아하는데, 사실은 오늘은 뭐 등산을 하려고 온 게 아니라 운동화를 신고 왔는데, 글쎄 한번 뭐 가는 데까지 한번 가보고요. 보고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정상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네, 아, 청설모가 있답니다. 잘 보여?
우리 쳐다보는데?
어, 여기 위에 있네.
응.
크다.
무섭다. 싸납다더니.
싸납대?
정성목 싸납대.
아, 진짜?
응.
야, 뭐 소리를 꼬르르륵 하네.
오, 계속 올라간다.
정상까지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네, 시작했으니까 끝을 봐야죠. 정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요일인데 뭐 집에 있기 뭐 해서 예삼이랑 같이 뭐 바람 쐬러 나왔는데 뭐 어디로 갈지 정처 없이 그냥 갔죠. 뭐 신호등 앞에 걸려 있는데 우회전길이 있으면 우회전, 좌회전에 걸리면 좌회전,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오다 보니까 여기 월롱을 왔습니다. 조금만 더 가면 이 금성사거리라고 있는데요. 거기서 제가 직장 생활을 한 이 년 정도 했습니다. 파주 디스플레이, 그 당시에는 파주 필립스 엘시디, 예, 그때가 한 이천팔 년도 정도 되는데, 그때 협력회사에 제가 디자인 개발, 제품 개발, 자, 이런 업무를 해서 일을 했었죠. 네. 그래서 이쪽에 대한 추억이 있죠. 네. 세월이 흘러서 지금 거의 한 십오 년, 십오 년 정도 지난 이 시점에 다시 왔네요. <laughs> 또 가면서 온 김에 파주 엘시디 쪽, 이쪽도 길도 공장이 어마어마합니다. 예, 그런 길도 한번 같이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드디어 왔습니다. 월롱산 정상입니다. 네. 아, 이백이십구 미터 밖에 안 되네요. 하긴 뭐 이 오는 길이 산이라기보단 약간 산책로 같은 느낌. 좀 나이 많으신 어르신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오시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정상이 어디 이렇게 어?
평지가 이렇게 있을 수 있습니까? 그래도 산은 산이니까 또 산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힘드실 수 있어요. 네. 하산하다가 풍광이 좋아가지고 잠깐 여기서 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예전에 호롱곡산에 간 적이 있는데 운동화를 그 당시에 조금 좋은 거, 나름대로 좋은 거를 신고 갔다가 밑창이 이렇게 딱 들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찌나 아깝던지
좋은 운동화가 아닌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모르겠어요. 정확히 생각은 나지 않는데, 그래가지고 그때 이후로 아무리 낮은 산을 가더라도 꼭 등산화를 신고 가는 이제 그런 버릇이 생겼는데, 오늘은 사실 일정에 맞지 않게 그냥 길 닿는 대로 가다가 이 월롱산에 올라왔는데, 어, 저도 운동화 오늘 신었지 않습니까? 예. 월롱산은 운동화 신고 와도 된다. 어. 오래간만에 이렇게 산에 왔는데, 예삼이도 오래간만에 왔죠?
네.
어, 그 산을 둘 다 좋아해요. 근데 사실 이게 찝찝하거든요. 사실 이렇게 찝찝하고 땀도 나고 하지만은 웬만한 사람들은 올라가지 않을 텐데, 그래도 예삼이가 대단한 게 평소 산을 좋아하고 또 이런 것들을 또 자연을 좋아하니까 또 땀이 남에도 불구하고, 땀이야 솔직히 또 어디 가서 또 에어컨 바람 쐬면 되니까, 그런 의미에서 신세계 아울렛을 갈까요 오늘? 파주 신세계 아울렛. 예삼이 엄청 좋아하네요 지금 표정이.
가면 뭐 사주나요?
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 여기는 도로고 도로도 뭐 엘시디로 이렇습니다. 네, 여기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 단지가 여기 있는데요. 저희가 뭐 굳이 그까지 들어갈 이유는 없는 것 같고요. 지나가는 길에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엘지 디스플레이가 사업이 잘 돼서 뭐 그 인력도 늘어나고 그러면 이제 도시도 발전하고 그러면 좋긴 한데, 요즘에는 조금 뭐 중국산 어 저렴한 디스플레이가 이제 들어오면서 조금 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엘지 화이팅!
화이팅!
정면에 보이는 저 건물도 엘지 건물입니다. 네. 상당히 건물이 크죠. 제가 예전에 여기 협력회사에 다녔을 때 어, 요 안에 들어가 봤어요. 저기 현장에 들어가려면 일정 부분 뭐 교육을, 안전교육을 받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클린 룸이라고 공조 장비를 디자인을 했, 하는 자 그런 쪽인데, 그리고 실제 안에 내부를 또 구경도 하고, 제품을 개발하려면 내부의 그 공조 장비를 직접 보고 판단을 해야 되니까요. 네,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여기 왔었던 적이 있습니다. 벌써 십오 년 전에 말이죠.
이게 아마 엘지로일 거예요. 이 도로 자체 이름도. 하여튼 이런 기업들이 잘 돼야 됩니다.
맞습니다. 한국 기업들이 잘 돼야 됩니다.
예.
세계로, 세계로.
예. 뒤로 지금 팔십사 번 고객님을 찾았는데 저희가 지금 몇 번이죠?
백십삼 번이요.
한번 보여주세요. 저희가 지금 백십삼 번입니다. 시간이 남아서 동네 한 바퀴 돌도록 하겠습니다. 잘라, 잘라.
고고고고고고고.
어?
짠.
어때?
음, 맛있어, 맛있어.
맛있어? <laughs> 등산하고 또 한잔하는 또 막걸리 맛이 또 끝내주지.
끝내주네요.
아, 보십시오. 저는 없습니다. 된장찌개도 된장찌개지만 여기가 반찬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. 반찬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고추, 고추 적당히 맵고 아삭아삭합니다. 반찬이 맛있어서 반찬 리필하면 뭐 번역 꽂죠.
반찬, 반찬도 좋아.
마트에서 이런 반찬 뭐 삼천 원씩 사천 원씩 하잖아.
맞아.
그렇게 따져보면 또 그렇다니까. 여기는 이제 일 인분에 만 오천 원. 다른 메뉴들이 보쌈도 맛있습니다. 삼, 사 인분이면 오만 원이고 이 인분이면 삼만 팔천 원. 아, 여기는 또 콩비지를 무료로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신세계 아울렛으로 가고 있습니다. 또 파주 신세계 아울렛이 또 유명하죠. 아울렛 중에서도. 저희는 무슨 물건을 사러 가는 게 아닙니다. 소화시키면서 이렇게 좀 걸으면서 좀 뭐 그런 뜻으로 가는 거니까요. 모르죠. 또 가서 또 뭐 어떤 또, 또 예삼이 또 막걸리 먹겠다 알딸딸 해갖고 또 우리 예삼이가 또 한때 약간 좀 기분파거든요. 네, 아울렛 입구에 이제 들어왔습니다. 일, 이 층은 만차입니다. 네, 삼, 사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.
무슨 맛, 무슨 맛 먹지?
저기 고르면 돼. 아니?
어?
아니?
안 먹어?
아이스크림 못 넘어가죠?
맛이 특이한데?
음.
조금 뭐랄까 건강한 맛?
얼마야?
오천, 오천칠백 원.
우와! 됐다 비싸다.
그러니까. 오, 힘이, 힘이, 오. 아, 천칠백오십구 년에 기네스 맥주가 탄생했다고 그러네요. 이백육십 년 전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네, 맥, 고피자에서 네, 피자 두 가지를 샀습니다. 어, 치즈 피자, 치즈 피자하고 일반 콤비네이션 피자. 이게 얼마라고?
오천 원.
오천 원. 그거는 뭐야?
두 개 했어.
이거랑 이거랑 맛이 같나?
같은 거야. 이렇게 나는 생맥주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병에 따라주더라고.
어. 어. 이것도?
어, 이 병을 따라주는 거야. 생맥이 아니었어.
아, 생맥이 아니었구나.
생맥인 줄 알고 두 병.
생맥은 더 비싸지, 사실.
먹어보겠습니다.
아, 짠.
짠!
자, 짠을 해줄게. 짠.
짠!
짠.
음.
맛이 어때?
커피 맛이 나네.
자, 고피자. 집 앞에서 먹는 또 고피자보다 더 맛있는 것 같다. 신세계 아울렛을 오니까 시간이 잘 가는 것 같네요. 근데 뭐 주말에 이렇게 산책 삼아 구경 삼아 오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또 가족 단위로 연인 단위로도 많이 오고, 예, 또 나름 또 그렇게 볼거리도 있고, 예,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